은혜의 가격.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항상 너희를 위하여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 인터넷을 검색하다 읽은 감동적인 실화가 있어서 소개하고자 한다. 프랑스의 구십삼 세 노인이 코로나 십구에 감염되어 병원에 이송되었는데 호흡 곤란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산소 공급을 받게 되었다. 증상이 호전되어 퇴원하려고 하는데 담당 의사가 다가와 오십만 프랑이 적힌 의료 계산서를 보여주었다고 한다. 그러자 노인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고 의사는 계산서 때문에 괴로워하는 줄로 알고 노인을 달래려고 했다. 그러자 노인은 이렇게 대답했다. 나는 지불하게 될 금액을 보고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에요. 치료비는 전부 지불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눈물을 흘리는 것은 고작 이십사 시간 공급받은 산소 금액이 오십만 프랑이나 된다는 사실 때문이에요. 나는 구십삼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주신 산소를 마시면서 돈을 지불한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보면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빚을 졌는지 아십니까? 이 말에 의사도 고개를 숙이고서 눈물을 흘렸다고 하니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 우리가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요금이 청구된다면 그 빚을 갚을 수 있겠는가? 지금껏 들이마신 산소의 값을 내야 한다면 어떡하겠는가? 누가 지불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은혜에 대해 실로 갚을 수 없는 빚을 진 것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 엄청난 빚을 갚으라고 하지 않으시고 다만 몸을 들여 섬길 것을 요구하신다. 우리가 주님께 할 수 있는 유일한 보은은 헌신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는가? 그 뒤로 몸을 들여 섬겼는가? 진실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네 마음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라.